계속해서 이 사무엘하 16장 말씀은 아버지 다윗을 반역하고 왕위에 오르고자 하는 압살롬은 에 대해서 이렇게 주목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을 이렇게 해하기 위해서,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가까이에 있는 이런 군사들에게 그리고 독특한 지략가들에게 계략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의 백성들을 추격하여 잡아들일 수 있을까? 그 계략을 가장 먼저 아히도벨에게 물었습니다. 아히도벨은 간단했습니다. 자신에게 군사 1만 2천 명을 내어주면 제가 다윗을 잡아오겠습니다. 그리고 그 계략대로 했다면 정말로 다윗은 위기에 빠지게 되고 그 아히도벨에게 붙잡혀 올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모두가 아히도벨의 말을 옳게 여기고 군사를 내어주려는 순간 이 압살롬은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다윗에게서 이렇게 위장 전향했었던 이 후새에게도 계략을 물어봅니다. 다윗의 벗이었자 모사였던 아렉 사람 후새에게 어떠한 계략이 좋을까라고 물어보았을 때 후새는 다윗의 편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진영에 유리한 계략을 속여서 이 압살롬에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합니까? 지금 다윗과 군대는 어린 새끼를 빼앗긴 어미곰과 같습니다. 괜히 이 사람들을 건드렸다가는 우리가 더 큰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전쟁에 익숙한 뛰어난 군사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내버려 두었다가 우리가 다시 힘을 모아서 그 군사들을 다시 치는 건 어떨까요? 힘을 끌어 모아서 왕이 선두에서 다윗의 군대를 다시 한번 치십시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기습하는 방법을 제안을 합니다. 압살롬 왕의 마음이 어디로 향했을까요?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똑바른 계략보다 위장전향했던 그리고 거짓을 보고했던 후새에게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사실 아히도벨의 계략대로였다면 다윗의 군대는 큰 위기에 빠지게 됐고 정말로 그 자리에서 붙잡혀서 압살롬에게 끌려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후새의 계략을 따랐던 압살롬 때문에 다윗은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 위험한 순간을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모든 상황들을 주장하신 하나님이 이 전쟁의 순간에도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은 이렇게 되어진 일이 모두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읽고 오늘의 말씀을 읽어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무엘하 17장 14절 말씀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여호와께서, 이는 여호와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압살롬의 마음이 아히도벨이 아니라 후새에게로 마음이 끌릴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인도하셨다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사건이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으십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악한 자들의 위협과 공격 가운데 두려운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앞길이 막막한 삶을 살아가면서 기도밖에 답이 없기에 이 시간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최악의 상황일 수 있고 참 답답한 상황일 수 있고 한 걸음 내딛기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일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픔이라는 어려운 벽이 있을 수 있고 경제적인 어려운 벽이 우리의 삶을 뒤덮일 수 있고 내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있는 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 삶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선하신 뜻을 반드시 이루기 위해 내 삶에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인도하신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 삶에 역사하시는 은혜의 손길을 오늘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이 자리에 기도하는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 삶 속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후새와 같이 압살롬의 첩자로 예루살렘 성에 심어놓은 사독과 아비아달 제사장이 압살롬의 계획을 이 다윗 왕에게 다시 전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아들들을 오늘 그 다윗의 진영으로 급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의 정체가 탄로났고 압살롬의 군대가 이 첩자들을 다시 잡아들이기 위해서 군사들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후림이라는 동네에 어떤 이의 집에 들어가 숨어 있게 되었지요.
그 집 여인이 우물 위에 곡식단을 덮어서 그들을 감추고 뒤쫓아왔던 압살롬의 군대에게는 강을 건너갔다라고 위기를 모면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들의 생명을 보호해 주었죠. 오늘 갑작스럽게 이 이름도 알 수 없는 여인이 왜 우물가에 숨겨주었고 곡식단을 그들 위에 덮어주었고 거짓말로 이 위기를, 이 생명을 보호해 주었을까? 우리는 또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또한 어떤 일이었을까요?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아들들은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쳐 마하나임이라는 지역에 이르게 되었고, 다윗이 마하나임에 다다르니 바로 암몬 족속의 도성 랍바에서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찾아오게 되었고, 로데발에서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 찾아오게 되었고, 로글림에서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모두가 이 다윗이 위기로부터 벗어나고 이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서 다시 그 다윗 왕국을 일으킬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는 손길들이었습니다. 왜 다윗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들이 계속해서 찾아오고 배고픈 다윗의 군사들에게 먹을 것이 제공되고 위기의 순간에 그들을 피할 수 있는, 숨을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 주었을까요? 왜 아무 관계도 없었던 이들이 갑자기 다 나타나서 다윗과 그의 군대를 도와줄 수 있었겠습니까? 이 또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현실 가운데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볼 수 있도록 그 빛을 비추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돕는 이들의 손길을 만나게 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어려운 순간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손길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라고 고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그 순간순간 베풀어 주신 은혜가 내 삶을 책임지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다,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역사해 가고 역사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인도하신 가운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자리에 오직 순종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감사한 일이지만 또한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하나님의 도움을 전해줄 수 있는 복음의 전도자, 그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도움의 손길이 다른 필요한 이에게 은혜와 복으로 전해질 수 있도록, 흘러갈 수 있도록 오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그 역사하신 은혜의 손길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누군가도 그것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도움의 손길, 역사하시는 그 자리에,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갈뫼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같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오늘을 주신 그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까? 힘든 상황이 있습니까? 그 상황 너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고 다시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과 역사하시는 손길을 전하고 흘러보낼 수 있는 복음의 전도자로 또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신 뒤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